위워크가 파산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위워크에 백사십삼억 달러, 십팔조 팔천억 원을 투자한 소프트뱅크는 이를 전부 다 날리게 됐습니다. 소프트뱅크 창업자 손정의 회장은 수십 년에 걸친 아주 화려한 투자 이력과 함께 투자 실패 기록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손정의 회장의 남다른 투자 실패기를 딥다이브 해보겠습니다. 손정의 회장이 처음으로 글로벌 투자 업계에 이름을 날린 게 천구백구십오 년이었어요. 미국의 검색 포털 야후를 찾아가서 지분의 삼분의 일을 일억 달러 넘게 주고 산 거예요. 그래서 월가에서는 손정의 회장을 비웃었습니다. 일본에서 거품맨이 왔다라고요. 그런데 이게 이듬해 상장을 하고 대박이 난 거예요. 지분 가치가 팔십억 달러 넘게 불어났거든요. 그리고 손정의 회장은 이때부터 이트레이드, 지디넷, 웹반 같은 아이티 기업에 잇따라서 투자를 합니다. 무려 팔백 개 넘는 아이티 기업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요. 그 닷컴 버블이 절정이었던 천구백구십구 년엔 그 지분 가치가 천정부지로 치솟았죠. 어느 정도냐면 그때 사흘 동안 손정의 회장이 빌 게이츠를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으로 올랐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 말부터 닷컴 버블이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산 가치가 폭락을 했고요. 이천 년 삼월에 소프트뱅크 주가는 육 개월 전에 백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시가총액의 구십구 퍼센트가 날아가 버린 거예요. 진짜 손정의 회장은 이때 거의 파산할 뻔했다고 해요. 이때 날린 순자산이 얼마냐? 칠백억 달러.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잃은 사람이다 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잘 아는 사람들 얘기에 따르면 손정의 회장은 좀 섬뜩할 정도로 다른 사람에게 무관심하다고 합니다. 일종의 소시오패스 성향이 있는 건데요. 그래서인지 과거의 실패 따위는 깨끗이 잊어버리고 다시 앞으로 나가는데 아주 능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폭망했던 이천 년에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습니다. 중국의 알리바바에 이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선 건데요. 당시 알리바바가 직원 스무 명짜리 정말 작은 기업이었거든요. 그런데 손정의 회장은 창업자 마윈을 만난 지 육 분 만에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뭐 사업계에 그런 걸 보고 결정한 게 아니라 마윈의 아주 강렬한 눈빛에 끌려가지고 투자를 결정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걸로 손정의 회장은 그 이전 실패를 완전히 한 방에 만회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알리바바가 뉴욕 증시에 상장을 했는데요. 이때 소프트뱅크가 보유한 지분 가치가 육백억 달러로 불어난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가 이건 알리바바의 기적이다 라고 하면서 손정의 회장에게 열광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애초에 만 육십 세가 되면 은퇴할 거야 라고 했는데요. 이런 계획도 다 취소하고 아주 원대한 구상을 세웁니다. 바로 세계 최대 벤처캐피털 비전 펀드를 이천십칠 년에 출범시키는데요. 이 비전펀드 일 호가 무려 천억 달러짜리 펀드였어요. 정말 투자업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엄청난 규모였죠. 당초에는 삼백억 달러로 잡았었다는데요. 손정의 회장이 투자금을 모으러 가는 비행기 안에서 천억 달러로 숫자를 바꿨다고 합니다. 인생은 너무 짧아서 작게 생각할 수 없어. 뭐 이런 이유였다고 하는데요. 비행기를 타고 가서 만난 사우디아라비아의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 앞에서 사십오 분 동안 프리젠테이션을 했고요. 그 결과 사백오십억 달러의 투자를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일 분에 십억 달러짜리 투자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 비전펀드 일 호에 애플과 아랍에미리트 국부펀드까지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규모의 비전펀드 일 호가 출범을 합니다. 이 비전펀드는 처음부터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거든요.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인간 지능을 뛰어넘는 그런 특이점이 조만간 올 거다. 에이아이 시대를 준비해서 미리 거기에 투자를 하겠다는 전략이었는데요. 그래서 손정의 회장이 밝힌 투자 철학은 에이아이 군 전략입니다. 에이아이 집단을 만들겠다는 거죠. 에이아이라는 공통의 테마로 엮을 수 있는 최고의 혁신 기업만 골라서 골고루 투자를 해가지고 시너지를 창출하겠다. 뭐 이런 계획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와서 보면 에이아이라는 테마를 수년 전에 미리 생각을 했다니 정말 대단한 선구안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이 에이아이 군 전략이 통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 실제로는 에이아이나 기술 혁신과 별로 관련이 없는 엉뚱한 기업들에게 투자금을 낭비했기 때문이죠. 소프트뱅크는 비전펀드를 관리 운영하는 뭐 수백 명의 직원들이 있기는 하지만 의사결정권자는 단 한 명, 손정의 회장이었습니다. 직원들의 시장 분석 보고서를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손정의 회장의 직감에 따라서 투자 결정이 이루어졌죠. 그런 기업 중에 대표적인 게 줌피자가 있습니다. 이건 로봇 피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로봇이 피자를 일 분에 삼백칠십이 개를 구워내서 사 분 삼십 초 안에 그 따끈따끈하게 피자를 배달한다. 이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이 줌피자가 소프트뱅크에서 삼억 칠천오백만 달러를 투자를 받았고요. 이 년 뒤인 이천이십 년에 직원 절반을 해고하고 로봇 피자 사업을 접었습니다. 또 와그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는 엘에이에 본사를 둔 주문형 개 산책 서비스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모바일 앱으로 개를 산책시킬 전문가를 찾아준다, 뭐 이런 컨셉이어서 개를 위한 우버라고도 불렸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비전펀드가 삼억 달러를 여기에 투자를 했는데 이후 소프트뱅크가 투자 손실을 감수하고 다시 이 지분 전체를 팔아버렸습니다.
또 카테라라는 건설 기업이 있는데요. 여기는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modular 방식, 그러니까 조립형 방식으로 아파트를 짓는다. 그래서 생산성을 엄청 높인다. 뭐 이런 컨셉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소프트뱅크가 총 십억 달러를 카테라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카테라는 이천이십일 년에 파산했습니다. 어, 손정의 회장은 스스로 미친놈, 크레이지 가이에게 투자하는 걸 좋아해 라고 말했죠. 그래서 위워크 같은 데 투자를 했고 결국 나중에 손정의 회장은 아, 위워크 투자는 내 인생 최대의 오점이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손정의 회장의 이런 투자 전략은 blitzscaling이라고 부르는 방식입니다. 아주 막대한 자본을 초기에 쏟아부어서 스타트업 규모를 최대한 빨리 키워내는 그런 투자 방식인데요. 이게 초기에는 손실을 내더라도 일단 시장을 지배하고 나면 승자 독식이 돼서 이익을 낼 수 있다. 뭐 이런 투자 전략이었던 거예요. 사실 구글이나 아마존, 뭐 페이스북 같은 데도 다 이런 식으로 성장을 이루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방식이 실제 비즈니스 모델이 아주 탄탄한 경우에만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사업 모델은 아주 마진이 낮은 사업인데 기술 기업으로 포장만 한 경우 이런 전략이 통하지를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위워크가 계속 적자만 내다가 결국에 파산한 것도 원래부터 수익성이 매우 낮은 사업 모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에이아이 기술 혁신과는 거리가 먼 돈이 안 되는 사업이었던 겁니다. 아, 손 회장의 투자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십 년 안에 에이아이 혁명을 주도하겠다 라면서 올해 들어서 다시 공격적인 투자 계획을 밝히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돈도 꽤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그룹의 보유 현금이 지난해 기준 오조 엔이라고 하고요. 또 이번에 자회사인 암홀딩스를 상장해서 칠천오백억 엔 현금도 새로 보유하게 됐습니다. 또 암홀딩스 지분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더 빌릴 수도 있게 됐죠. 그래서 손정의 회장은 세계에서 가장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그룹이 되겠다라는 계획을 밝히고 있고요. 또다시 대역전극을 펼칠 수 있을지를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딥다이브 한혜란이었습니다. 마지막 거품맴이 일본에서 온 거품맴이다. 맴, 맴, 맴. 거품맴.